<laughs> 반갑습니다. 자, 자, 네 분 들어오셨으니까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루치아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덟 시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밤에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그동안 네, 아, 강순 안녕. 제가 그동안 인스타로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인스타는 전국에 있는 아모레 카운셀들이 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래 판촉을 많이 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로 하니까 영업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 대일 지금 이렇게 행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밤에 여러분들한테 많은 혜택을 주기 위해서 카톡 라이브 방송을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오늘은 그래 시월 달에 새롭게 출시된 영양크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아이입니다. 어, 이름이 엄청 길어요. 울트라 너리싱 어드밴스드 크림입니다. 자, 그래서 너무 길어서 제가 너리싱 크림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겠습니다. 얘 용량은 팔십 밀리리터입니다. 팔십 밀리리터. 엄청 많죠, 그죠? 팔십 밀리리터인데 요즘은 모든 물가가 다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물가가 안 오르면은 용량이 작아지거나 이런 추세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이번 달에 나왔는데 용량이 팔십 밀리리터, 진성 용량입니다. 보통 우리 영양크림은 오십 밀리리터예요. 근데 엄청 양이 많은 겁니다. 가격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비싼 거 절대 아니에요. 자, 근데 오늘, 어, 방송 혜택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팔십 밀리리터인데 오늘 방송 혜택으로 팔십 밀리리터를 하나 더 드립니다. 근데 이 본품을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큰일 나죠. 그죠? 그래서 이 아이가 십 밀리리터입니다. 십 밀리리터를 여덟 개 드리는 거예요. 네. 팔십 밀리리터 이십이만 원 싼 거예요. 자, 십 밀리리터를 여덟 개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팔십 밀리리터. 일 대 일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얘가 이십이만 원이면 얘가 팔십 밀리리터에 십일만 원이라는 거예요. 팔십 밀리리터에 십일만 원. 네. 그러면 너무 싼 거잖아요. 얘 십일만 원, 얘 십일만 원. 이래가지고 두 개가 이십이만 원이에요. 네. 진짜 대박이에요. 이 불경기에 지금. 진짜 대박이에요. 어, 그래서, 어, 그, 네. 어, 대박이죠. 그죠? 근데 저는 요즘 이렇게, 어, 차를 제가 이렇게 에스유브이로 바꿨잖아요. 그러면 하늘하고 이렇게 그 구름, 산 이렇게 너무 잘 보여요. 그래서 하늘을 보면서 가을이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이렇게 하게 되는데, 초가을이 되면은 화장품은 여러분 성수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여름에는 땀이 나죠. 그렇게 기차 타고 이렇게 대충 바르고, 그죠? 네, 그러니까 찬바람이 이렇게 살짝 부는 지금 계절이 되면 피부가 어떻습니까? 반응이 온다 아닙니까? 그죠? 피부가 땡기고 또 각질도 생기고 화장도 이렇게 덜 뜨고, 그죠? 그리고 또 피부도 칙칙하고.
그럼 우리가 피부 톤이 전체적으로 균일하지가 않잖아요. 그죠? 어두운 부분, 기미가 있는 부분, 밝은 부분, 누런 부분 이렇게 얼굴 톤이 전체적으로 균일하지가 않습니다. 공감하시죠? 그죠? 지금 현재 우리들의 피부입니다. 근데 우리 지금 이 피부 상태에 딱 맞게 피부를 개선해줄 제품이 바로 이 너리싱 영양크림입니다. 그래서 지금 딱 계절에 맞게 이렇게 출시가 돼서 정말 다행이고 정말 이렇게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제품을 보면은 가위에 그래 금선, 어, 금테를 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금테, 은테도 아닌 금테를 두르고 있습니다. 이 뚜껑을 딱 열면은요, 이 안에 어, 스파츌라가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어, 내장되어 있어서 먼지 탈 일도 없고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설화수 해라 하면 야, 너는 케이스만 좋고 안에 내용은 너무 작네. 야, 안에 얼마 안 들었네. 이런 말을 너무 많이 하십니다. 근데 얘는 안에 꽉꽉 찼습니다. 이 용기 안에 꽉 찼습니다. 네, 빈틈이 없습니다. 꽉 차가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 일 대일 행사를 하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애를 우리는 한마디로 강력한 미백크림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네. 근데 어, 강력한 미백크림, 음, 강력한 미백크림인데 동시에 또 주름도 펴주는 어, 주름 영양크림이다 라고 해요. 근데 우리 주름이 어디 있습니까? 눈꼬리에 있고 눈 밑에 있고 팔자주름 있고, 그죠? 요 미간주름 있고 이마주름 있고, 그죠? 얼굴 전체에 이런 주름이 많다 아닙니까? 그죠? 근데 우리 보통 어, 주름 기능성 이래 화장품을 쓰면 주름이 길이가 길이가 이만큼 길었는데 좀 이렇게 줄여준다. 길이를 줄여주는데 너리싱 기능은 주름이 깊이 파인 주름 있잖아요. 팔자주름 이런 건 좀 깊잖아요. 그죠? 그 깊은 주름도 개선해 준대요. 너무 대박이죠. 그죠? 그럼 이거 바르면 아이크림 안 바르면 되나? 아이크림은 또 딱딱딱딱딱 두드려서 발라야 됩니다. 아이크림도 바르고 우리 얼굴에 있는 깊은 주름, 큰 주름, 전체적인 주름에 야가 좋다. 우리 왜 어떤 제품 아이크림 전체 바르잖아. 그죠? 네, 그것보다 이런 효과가 진짜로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얘는 또 우리가 재생영양크림입니다. 우리가 잠생크림이 재생크림 해가지고 우리가 판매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 얘도 재생크림입니다. 재생크림이고 우리가 보면은 중력에서 이렇게 볼이 이렇게 처지잖아요. 그죠? 턱선도 이렇게 처지고 얘는 볼선도 이렇게 볼에 이거 볼 있잖아요. 처진 것도 올려주고 턱 처진 것도 이렇게 올려줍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강력한 탄력 크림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스물네 시간, 스물네 시간 동안 촉촉하게, 아주 촉촉하게 보습을 시켜주는 보습 영양크림.
근데 이 아이가 진짜로 여러 가지 역할을 하죠. 미백 강력한 미백, 미백되죠. 또 깊은 주름도 또 해결해주죠. 보습되죠. 또 뭐 있었습니까? 어, 어, 늘어진 거, 처진 거, 또 탄력감 올려주죠. 정말 이게 얘가 좋은 제품이에요. 근데 오늘 일 대일 행사를 합니다. 그러면 이리 좋은 제품이 그 사용감, 사용감이 어떻는지 여러분 궁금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한번 이렇게 사용을 해봤는데 사용감은 이렇게 수분 영양크림처럼 막 가볍고 그러지는 않아요. 어, 묵직한 영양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보습이 되고 막 이러면 여러 가지 기능이 들어가면 끈적끈적하잖아요. 그 무거운 느낌이잖아요. 근데 얘는 끈적끈적하지가 않습니다. 베개에 이렇게 묻어나고 그러지가 않습니다. 음, 쫀쫀합니다. 좋은 화장품일수록 이래 쫀쫀하죠. 그죠? 비싼 화장품이 쫀쫀하죠. 그죠? 네, 쫀쫀합니다. 그리고 절대 무겁지가 않습니다. 그렇고요. 또 향은, 향이 우리 진짜 궁금하잖아요. 그죠? 그 악마도 잠들게 하는 아로마 오일 향. 악마도, 악마도. 네, 네, 정말 맞습니다. 정말 아로마 향으로 이렇게, 어, 그 잠도 잘 자게 하고요. 그 다음에 마조람 성분이 있습니다. 자, 요새 저도 약간 좀 우울한 그런 거 있는데, 우울하고 불안한 그런 감이 있는데, 불안하거나 밤에 잠을 못 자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 마조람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숙면에 아주 도움도 주고 또 불안한 마음도 없애준답니다. 영양크림, 영양크림 안에 이런 향까지 이렇게 넣어놨어요. 너무 좋죠, 그죠? 자, 그러면 사프란 이 크림, 아, 아니, nourishing 크림에 어떤 성분이 들어갈지 알아볼게요. 네. 사프란 성분과 액, ectoin 성분이 들어갔습니다. Ectoin. 사프란 하면 우리 섬유유연제 생각이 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익숙한 건데, 저도 어, 사프란에 대해서, 이 성분에 대해서 요번에 알았는데, 사프란이 섬유유연제가 아니고요. 강력한 미백 효과가 있는 성분이랍니다. 강력한 미백, 미백에 좋답니다. 근데 이 사프란이 금보다 더 귀하대요. 아주 귀한데 그게 등급이 있대요. 홍삼이 등급이 있듯이 사프란도 등급이 있대요. 아주 최상 뭐 일, 이, 삼 막 이렇게 등급이 있는데, 우리 여기서 nourishing 크림에 사용하는, 어, 사프란은, 어, 최상급, 최상급, 어, 사프란을 사용했답니다. 가격이 엄청 비싸답니다. 그래서 강력한 brightening을 시켜줍니다. 미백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음, 그리고 ectoin이라는 성분이 이렇게 있는데, ectoin 너무, 어, 너무 이런 생소하죠. 그죠? Ectoin이 안 들어봤죠. 그죠? 이런 성분은 저도 처음 듣는 성분인데 너무 얘한테 내가 반했어요. 여러분. 잠시 들어볼래요? 우리가 서해 바다 있잖아요. 소금바다. 소금바다에는 소금이 많잖아요. 근데 그 소금은 우리 광안리나 해운대 그 그 바다 그 소금보다 열 배, 열 배가 더 많대요. 사해 바다는. 그 사해 바다는 이렇게 생물이 살 수가 없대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네, 미생물이, 미생물이 살아있더래요. 그 자세히 보니까 이게 미생물이에요. 미생물이 있는데, 어, 엑토인이 여러 미생물을 다 감싸고 이렇게 있더래요. 그래서 사해 바다에 미생물이 살아있더래요. 이게 감쌌어, 엑토인이. 그런데 여러분, 어, 우리, 우리가 이게 소금이라는 게 우리가 배추를 이렇게 김치를 담을 때 배추를 넣을 때 소금을 치면은 숨이 칵 죽잖아요. 그리고 또 미꾸라지에 소금 치면 어찌 됩니까? 금방 죽습니다. 거품을 내면서. 그만큼 소금은, 소금기는 이렇게 다 죽게 만들어요. 근데 엑토인 성분이 다 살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nourishing 크림 엑토인 들었다 이 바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피부에는, 피부에는 세포가 있죠. 자, 이거 피부 세포예요. 피부 세포인데, 어, nourishing 크림을 발랐다. 그러면 피부 세포에 nourishing 크림이 요 감싸겠죠? 아, 이 엑토인이 감싸겠죠? 우리 피부 세포에. 그러면서 자외선으로부터 오는 그 햇빛이나 그런 거를 다 차단시켜주는 거예요. 보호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산화되는 거를 막아주는 거예요. 이 세포를. 세포가 산화되고 찌그러지고 막 그렇잖아요. 그리고 염증도 생기고 이러잖아요. 염증 생기면 세포가 이그러지고 막 나중에 죽고 이러잖아요. 그런데 세포가 그런 거로부터 외부, 외부로부터 이렇게 다 보호를 해주는 거예요. 이 엑토인이 피부 세포를 이렇게. 그러면 우리 피부가 건강한 세포를 유지하면서 늙지가 않는 거예요. 어, 노화를 막아주는 거예요. 염증도 막아주고, 기미도 막아주고, 주름도 안 생기게 해주고, 그리고 또 콜라겐도 파괴되지 않게 해주고, 그렇게 건강하게 해주는 게 이 엑토인 성분이에요. 여러분 너무 멋지지 않아요? 설명 저 너무 쉽게 잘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제 말 듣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엑토인이 감쌌다고요. 야, 너무 잘, 너무 천재 아니에요, 저. <laughs> 아, 네, 너무 설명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염증도 막아주고요. 그렇죠. 그래서 얘가 너무 좋은 영양크림이에요. 우리 피부에. 그리고 또 향도 좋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제 요번 달에 출시 기념으로 제가 이게 목걸이를 걸, 어, 어, 어. 자, 목걸이를 걸고 있잖아요. 얘가 이 안에 들어있죠? 이 안에 기획 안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기획 안에 이 안에 들어있어요. 보통 이게 은도금을, 이게 갈, 어, 이 갈색이에요. 은도금을 하면은 얘가 가격이 오만 원 정도 얘가 시중에 팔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십팔 금 도금을 한 거예요. 어, 십팔 금 도금을 했는데, 어, 이건 한 칠만 원 정도 하는 거를 공짜로 주는 거예요. 오늘 낮에 내 고객 언니를 이제 만났는데 언니가 이제 이거를 구매했어요. 언니는 이렇게 갈색이 대신에 돈을, 동전을 가지고 이렇게 한대요. 돈도 모르게.
그래서 언니야 이거 공짜로 준다 하니까 두 말 않고 오늘 구매를 했어요. 그 언니. 그 언니도 오늘 혜택을 줬어요. 그 언니가 어, 라이브 방송에도 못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일 대일로 이렇게 드렸거든요. 네, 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자, 이거 칼사기가 이렇게 목걸이에 걸어서 해도 되고 그냥 어, 안 걸어도 되는데 제가 이렇게 칼사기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 머리에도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래 일단은 눌러서 이렇게 흔듭니다. 머리에도 이렇게 눌러서 흔들어주고, 우리 이게 보면은 피부하고 이렇게 머릿결, 머리털, 이게 머리, 머리카락하고 이 경계선이 있죠. 이런 데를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흔들어줍니다. 이렇게 흔들어줍니다. 이렇게 흔들어주고요. 이렇게 흔들어주고 그러면은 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혈액순환이 잘 되겠죠. 그죠? 그리고 머리도 맑아지겠죠. 그죠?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게 이마에 보면은, 이 보면은 우리가 이마 주름이 있잖아요. 그러면 전부 다 위로 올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옛날에 다 이런 식으로 했죠. 근데 이게 잘못됐대요. 어, 유명한 우리가 그 마사지 사업을 하는 유명하신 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박정현 씨가 어, 그분이 이야기하는데 이거를 어, 위에서부터 이렇게 칼사기를 내려, 내려야 된대요. 이렇게. 그래야 주름이 안 생긴대요. 이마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야 된대요. 이렇게. 자, 이렇게 내리고 그 다음에 옆에 모서리 부분을 갖다 눈썹 앞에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이쪽도 눌러주고 그러면서 이렇게 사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밀어줍니다. 자, 그리고 눈 옆에 이런 데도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흔들어줍니다. 자, 눈 밑에도 자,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흔들어줍니다. 머리인데 여기가 탄력점이에요. 자, 여기도 눌러서 이렇게 흔들어줍니다. 입가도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또 이, 음, 우리 요게 어, 림프, 림프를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턱선에서 귀까지 자, 이렇게 이렇게 쓸어줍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날렵하게 되겠죠. 귀 뒤에도 눌러서 이렇게 흔들어줍니다. 마사지. 자, 그러니까 그 언니는 동전 갖고 하는 언니도 있는데 이렇게 십팔 금 도금한 것도 이렇게 칠만 원짜리를 네, 주면서 또 어, 미백도 되고 주름도 개선되고 네, 보습까지 다 되는 이 영양크림을 오늘 일 대 일로 여러분 드립니다. 자, 너무 이렇게 좋은 제품입니다. 자, 오늘 어, 여러분 밤 시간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 방송 끝나고 난 뒤에 카톡으로 또 주문 주시면 제가 이거 말고도 또 선물로 또 여러분께 어, 이렇게 감사를 표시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팔십 밀리리터야. 팔십 밀리리터의 가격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자, 일 대 일로 팔십 밀리리터를 더 드리고, 네, 예, 자, 이거 칼사기 십팔 금 도금 칼사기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